자, 이번 시간에는 그 초음파가 사각으로 입사했을 때 생기는 현상 중에 하나인 그 제1임계각과 제2임계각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정의를 보면 제1임계각, 그건 뭐냐면 굴절된 종파가 굴절된 종파가 90도가 되었을 때의 입사각을 제1임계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2임계각이라고 하는 것은 이때는 이제 굴절된 횡파입니다. 굴절된 횡파가 90도가 되었을 때의 입사각을 제2임계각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요거를 이제 한번 그림으로 그려볼게요. 이렇게 이제 법선이 있습니다. 이제 입사파가 이제 종파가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 각도가 입사각이 어느 정도 작으면은 제2매질, 이 부분을 우리가 제1매질이라고 그러죠. 제1매질, 밑에 부분을 제2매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입사각이 어느 정도 작을 때는 제2매질에 보면 종파가 생기고 C-wave 횡파가 생깁니다. 이렇게 생기는데 아까 얘기했지만 제1임계각이라고 하는 것은 이때 보면 요걸 우리가 이제 입사각이라고 그러죠. 입사각이라고 그러고 요걸 우리가 굴절각이라고 얘기합니다. 굴절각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입사각을 이렇게 자꾸 늘려주다 보면 이렇게 이제 더 늘려줘야 되겠죠. 늘려주다 보면 굴절된 종파가 이때 L파가 90도가 되는 부분이 있어요. 이 90도가 되는 경우 더 늘려주면 이때 입사파를 더 늘려주는 거죠. 이때는 이제 이거 이제 횡파만 남는 거죠. 이런 경우 우리가 이제 제1임계각이다. 제1임계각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 다음에 제2임계각은 자, 이번에 이 입사각 세타를 더 늘려줍니다. 더 늘려줘요. 더 늘려줘. 이걸 이렇게 더 늘려줘. 저보다 더 크게 이 세타를 더 늘려줍니다. 그럼 이번에는 아까 제1임계각일 때는 이 제2 매질에 횡파만 남았었어요. 횡파만. 자, 제2임계각의 정의는 이때 굴절된 이 S파, 횡파가 90도, 이것이 이제 90도가 돼요. 90도가 되었을 때의 이 입사각, 이걸 우리가 제2임계각이라고 합니다. 이거를 제2임계각, 임계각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런 경우 굴절된 횡파가 90도가 됐으니까 이게 표면파가 되는 거지요. 자, 이렇게 제1임계각과 제2임계각의 정의를 우리가 이제 봤습니다. 자, 그러면 요걸 한번 풀어볼까요? 한번 제1임계각과 제2임계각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한번. 예를 들어서 우리가 쐐기의 재질, 쐐기에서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알루미늄으로, 철로 이제 들어간다 라고 했을 때 제1임계각, 이때 그 웨지 쐐기의 종파 속도가 2730m per sec입니다. Sec. 쐐기죠. 이게 탐촉자의 재질이죠. 그 다음에 이제 그 두 번째로 이때 스틸이라고 해요. 스틸. 스틸에서의 종파 속도. 종파 속도가 뭐 한 5900, 5900을 합시다. 5900 정도. Meter per sec. 그 다음에 S파가 뭐 한 3000 정도라고 합시다. 예, 정도. 이렇게 하자고. 이렇게 했을 경우에 이제 제1임계각, 예를 들어서 제1임계각이다. 제1각, 이걸 구하라 이거지. 그러면, 우리가 Snell's law가 이렇게 되죠. 스넬 법칙이 사인 베타분의 사인 알파는 V2분의 V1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이게 이제 그 웨지가 V1이 되겠죠. 요 놈이 이제 그 V2가 되겠죠. 자, 이런 경우에 그러면은 봅시다. 풀어봐요. 예.
예, 굴절된 종파가 지금 일단 제1임계각을 구한다 이거지. 어떻게 될까? 그러면 요거에 이제 이게 90도가 되겠죠. 이게 굴절된 종파가 90도가 됐을 때, 그 다음에 사인 알파, 이때 이게 제1임계각이거든요. 자, V2, V2가 이거죠. 종파 5900 이라고 했을 때, 웨지에서는 2700이죠. 2700 m per sec. 자, 그러면 요거 어떻게, 다시 쓰면 어떻게 돼요? 이 사인 90도는 1이죠. 1. 그래서 사인 알파 곱하기 5900 건 2700이 되겠지요. 자, 다시 쓰면 사인 알파는 5900 분의 2700 이렇게 되겠죠. 요걸 다시 쓰면은 요걸 구해야 되니까 알파 입사각은 아크 사인 5900 분의 2700이 됩니다. 이걸 한번 계산기로 해볼까요? 한번 계산기로 27도가 나옵니다. 이게 제1임계각은 27도가 나옵니다. 이렇게 제1임계각은. 자, 그러면 제2임계각을 한번 해볼까요? 제2임계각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제2임계각 해보자고. 자, 제2임계각은 식에다가 마찬가지로 이제 제2임계각 그걸 구하면 이때 이제 이 속도만 종파 속도를 이제 횡파 속도로 넣어주면 됩니다. 요건 변환하면 되겠죠. 자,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굴절된 이제 횡파가 90도가 되었을 때입니다. 이때 사인 알파는 이게 스트레스가 지금 이게 가정을 한 겁니다. 5900이고 3000이다 라고 했을 때 이때 횡파 속도가 3000입니다. 예를 들어서 3000. 그 다음에 이제 퍼펙스 웨지에서는 2730 이라고 했어요. 자, 이걸 다시 쓰면은 봐. 사인 90도가 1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다시 쓰면은 사인 알파에다가 3000. 3000은 2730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사인 알파는 3000분의 2730m per second입니다. 자, 알파는 아크 사인 3000분의 2730이 되겠죠. 이것도 한번 계산기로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하, 예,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2730 나누기 3000 하면 0.91입니다. 0.91인데 이거 아크 값이 이게 이제 0.91이 나옵니다. 이게 0.91. 아크 값이 0.91. 요것이 이제 72도, 73도 정도 나오네요. 73도. 73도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거 보면은 굴절. 자, 제1임계각은 27도, 제2임계각은 73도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로 하니까. 그래서 지금 봐, 횡파, 종파보다 이제 제2임계각이 이제 굉장히 크지요. 자, 어쨌든 이 정도로 한번 오늘은 임계각에 대해서 한번 구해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